you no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ill know that i'm a strange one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you make me wanna sweat and you'd say dance with me but i'm i don't care about where i when, pick a song that It's like, I feel like you have all eyes On every little move you make You can't seem to find your way Maybe all this time I've lied Maybe I just never tried Cause boy when I'm alone with you You make me wanna sway, wanna move Dance with me Not 춤추래 I don't care about where or when Pick a song that never ends Dance with me Choo choo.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스페인 세비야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비야에서 새로운 헬스장에 등록을 해서 운동을 하고 온 상태이고요. 요즘 저는 약두달 정도 해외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고 있는데 현지에 있는 헬스장에 등록을 해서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갔을 때 미국에 있는 헬스장에 원데이 패스로 끊어서 운동을 했었고요. 포르투갈에 갔을 때도 운동을 했었고 스페인 카디즈라는 도시에서는 헬스장 한 곳을 등록해서 2주 정도 다녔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스페인 세비야에 있는 헬스장을 한달 등록했습니다. 이렇게 해외의 여러 도시들에 와서 운동을 하면서 현지인 여성분들의 몸매를 슬쩍슬쩍 보다 보면 여기 사람들은 팔이나 다리에는 지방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유달리. 복부에는 지방이 거의 없고 복근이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복부에만 저렇게 지방이 없을 수 있지? 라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구를 서로 번갈아가면서 사용을 할때 짧게 스몰 토크를 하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다가 너는 아침 먹고 운동 왔어? 너는 뭐 먹고 왔어? 이런 식으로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물어봤어요. 왜냐면 몸 전체적으로는 지방이 있는데 그에 비해서 복부에 지방이 너무 없다 보니 어떻게 뱃살만 저렇게 없을 수 있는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그런데 현지 사람들이 정말 다양하게. 이런 것까지 먹는다고? 라는 생각이 드는 이색적인 식단을 하는데 다양한 와중에도 공통적으로 먹고 있던 식품이 아보카도였습니다. 스몰 토크를 할 때마다 열이면 열다 아보카도를 먹는다 하더라고요. 저는 오래전부터 매일은 아니지만 아보카도를 종종 먹곤 했는데 이번 기회에 아보카도를 매일매일 식단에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보카도를 하루도 빼먹지 않고 먹은 지가 한 3주 정도가 됐는데 3주 정도 만에 느끼는 저 몸의 변화는 일단 제가 변비를 좀 달고 사는 체질이고 특히 여행 중에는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변비가 더 심해지곤 하는데 요즘은 오히려 한국에 있을 때보다 장 운동이 활발하고 변비를 아예 잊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장 관리를 하다 보니까 배가 더부룩하지 않고 배가 꽉찬 느낌이 없어서 시각적으로도 배가 들어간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이외에도 얼굴에서 윤기가 돈다는 느낌을 저번주부터 더 받고 있습니다. 사실 해외에 돌아다니면서 제가 계속 야외 활동을 하다 보니까 햇빛을 하루 종일 쐬서 피부가 좀 상할 만도 한데 오히려 아보카도를 꾸준히 먹다 보니까 아침에 피부가 반들반들하고 윤기가 나는 느낌을 아보카도를 매일매일 먹은 지 2주가 지나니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먹은 양에 대비해서 포만감이 꽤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아침에 샐러드에 아보카도 한개 정도 추가해서 먹으면 그 포만감으로 이 에서 나오는 에너지도 좋구요 많이 먹지 않았는데 포만감이 오래가니까 다이어트와 체형관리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품이 아보카도 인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스몰 토크를 했었던 모든 사람들의 식단에 아보카도가 있어서 저는 요즘 아보카도를 이용해서 많은 식단을 시도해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맛있고 간편한 식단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Today, I am time traveling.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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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and so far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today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red.